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채소, 바로 치커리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효능, 바로 소화기능 개선입니다. 치커리에는 인티빈이라는 쓴맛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소화를 촉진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한 치커리 뿌리에는 이눌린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돕고 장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변비 예방에 탁월하며 전반적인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효능은 성인병 예방입니다. 치커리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칼륨, 칼슘 등 다양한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비만과 각종 성인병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특히 치커리에 들어있는 인티빈 성분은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효능은 혈당 조절 및 당뇨 예방입니다. 치커리에 함유된 이눌린 성분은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해서 혈당이 갑자기 상승하는 것을 막아주어 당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눌린은 소화효소에 의해 쉽게 분해되지 않는 식이섬유의 일종으로 혈당을 서서히 오르내리게 하여 당뇨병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치커리를 섭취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 복통, 알레르기 등이 발생할 수 있고 담즙 분비를 촉진하므로 담석증 환자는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섬유질 함량이 많아 다량 섭취 시 소화 관련 문제가 있을 수 있으며 임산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커리는 잎을 샐러드 채소로 활용하거나 뿌리를 커피 대체제로 사용하거나 차로 만들어 마실 수도 있고 쌈 채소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치커리 꾸준히 섭취하여 건강을 지켜보세요. 감사합니다.